쫄깃쫄깃 육수까지 깔끔하게 즐길 수 있는 여름별미 냉라면 준비해봤어요. 정말 간단하게 집에서 부담 없이 만들 수 있는 시원한 냉라면 만들어 볼까요? 재료부터 준비해 둘게요. 먼저 라면을 준비할 텐데 취향에 맞는 라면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그리고 육수 재료로는 간장 2큰술, 식초 2큰술, 설탕 2큰술을 1대1대1 비율로 준비해 주시고요. 물은 200cc 그리고 라면 스프 한 봉 이렇게 준비 완료예요. 아참! 그리고 채소는 있으면 좋고 없어도 그만이지만 채소 손질해서 같이 만들어 볼게요. 채소는 모두 얇게 슬라이스 채 썰어서 준비합니다. 채소는 취향껏 준비하시면 돼요. 히히. 먼저 육수부터 만들어 볼게요. 준비한 물 200cc에 준비된 간장 2큰술, 식초 2큰술, 설탕 2큰술 모두 넣어줍니다. 설탕이 잘 풀리도록 잘 풀어줘야 해요. 이렇게 준비되었다면 냉장고에 넣어둘게요. 육수가 시원해지는 동안 라면을 삶아줄 거예요. 물이 끓으면 면을 넣고 일반적인 꼬들꼬들한 상태의 면이 아닌 살짝 더 익혀줍니다. 면이 꼬들꼬들하지 않아도 안심하세요. 차가운 육수에 들어가는 순간 면은 기적적으로 꼬들꼬들해질 테니까 말이죠. 히히. 이제 면이 잘 익었다면 찬물로 잘 씻어줍니다. 이제 냉장고 안에 있는 육수를 꺼내줄게요. 육수에 청양고추 넣어주고 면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준비된 고명 올려주면 시원한 냉라면 완성! 집에서 간단하게 즐기기에도 좋지만 미리 냉육수 만들어 챙기고 캠핑장에서 면만 삶아주면 별미로 완전 최고예요. 그럼 오늘 도전!